손님 여러분, 그라운드타임 곧 이륙하겠습니다.
24도예요. 그저께까지만 해도 28도 막 이랬거든요. 한순간에 이렇게 24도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지금 커피 세팅하는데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위에 빵꾸가 나서 자막을 쓰지 못하겠어요. 아이쿠, 그럼요. 얼음은 흘려줘야 제맛이죠. 대충 맞췄습니다. 그리고 음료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바닐라빈 라떼 2개 주세요. はい, 바닐라빈 라떼 2つ. 샤샥, 샤샤샥, 쇽쇽. はい, 出来上がり. 다음은 쿠키를 담아볼게요. 쿠키 8개 주문하셨고요. 저희 지금 8개 구매하시면 1,000원 할인 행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쿠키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맛있으면 0칼로리, 그타 쿠키 0칼로리. 이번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5잔 얼음 흘렸고요. 컵 쏟았고요. 아주 잘하고 있죠? 이게 바로 저예요. 저희 원래 컵홀더 끼워져 있거든요. 제가 이거 찍으려고 일부러 안 끼웠답니다. 우후.
이 에스프레소가 퍼지는 이거 참 예쁘지 않나요? 저 얼음은 제가 쏟은 게 아니고 촬영 소품입니다. 데코라고 하죠.
딱히 할 말이 없네요. 머리 잘랐어요. 내가 혼자. 가위질 4번?
왜냐면 이게 다거든 지금. 머리카락이 이게 다예요. 머리가 다 빠져가지고 머리가 하나도 없어 지금. 탈모 여러분 화이팅! 우리 힘내요. 내 거거든? 초파리는 과연 언제까지 살아있나요? 와씨, 빠른데? 안 죽었어. 어? 못 잡았어. 근데 콧물 흘렸어. 시리얼 먹는데 이렇게 흘리기 있나요? 아무튼 탈모 여러분 힘내세요. 저도 힘내고 있어요. 진짜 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친구들도 만나기가 꺼려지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좀 꺼려지고 운동도 못하겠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거든요. 가게도 나가기 싫고. 근데 또 생계잖아 나는. 돈 벌어야 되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머리가 빨리 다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카페 창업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나요? 응? 머리 다 빠져요. 하지마. 어디 그냥 취업해. 카페에 취업해. 그러고 싶다 나도. 어릴 때부터 이런 켈로그 먹으면, 켈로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시리얼. 시리얼 먹으면 우유는 안 먹었어요. 우유 싫어하거든요.
구도를 한번 달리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미나이장 구도를 다르게 찍고 이러면 컷 편집이 좋아서 좋은 것 같길래 해보려고 했는데 나에겐 의미가 없었어. 의미가 없어. 그냥 여기 있어. 이게 잘 난 것 같아. 제 얼굴이 진짜 크거든요. 근데 내 얼굴 반만한 쿠키를 만들었습니다. 아니, 헉! 내 얼굴이 다 가려져. 내 얼굴이 다 가려지는 쿠키예요. 엄청 커요. 손님이 안 오셔서 그래요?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 앞에 만들었던 거는 우리 알바는 자기 완전 취향 저격이라고 너무 맛있다고 이거 만들면 본인이 다 사먹을 것 같다고 했는데 전 맛이 없어요. 맛이 없다기보다 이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혀로 이렇게 입천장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맛을 보면 뭔가 이 모래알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막 까실까실한. 그게 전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발. 플리즈. 일단 엄청 촉촉할 것 같은 느낌으로, 왜냐면 똑 안 부러지고 지금 막 뭉개지듯이. 와우.
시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안녕!